안녕하세요. 우마무스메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유튜버 이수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경기장 투입 추천 리스트 영상을 다시 준비해왔는데요. 저번 시간과 다르게 오늘은 마일에서 추천하는 우마무스메 리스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마일에서 추천하는 우마무스메를 알아보기 전 마일은 어떤 기준으로 우마무스메를 추천했는지 간단하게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사실 마일 같은 경우는 조합을 짜기가 제일 경우의 수가 많고 사람마다 갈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우선 마일에 넣을 수 있는 우마무스메가 대부분 더트랑도 많이 겹치기 때문인데요. 그 이유는 우마무스메의 경기장 바닥 타입은 잔디와 흙, 현재 우마무스메에서는 더트로 불리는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고, 기본적으로 경기는 잔디에서 진행되지만 여기서 마일 부분만 바닥을 더트로 바꿔서 한 개의 경기를 추가하게 되었고 총 다섯 가지의 경기로 현재 경기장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일 적성이 높은 우마무스메는 대부분 더트랑도 겹치는 부분이 있고요. 이에 마일 적성도 높고 더트의 적성이 높은 우마무스메는 최대한으로 더트 티어 리스트로 보내면서 경기장에서 서로 방해를 하지 않기 위해 최대한 작전도 겹치지 않게 추천 리스트를 준비하였으며, 이 부분은 보유한 우마무스메 취향에 따라 갈릴 수 있는 부분인 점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추천 리스트는 충분히 의견이 갈릴 수도 있으며 제가 생각하는 주관적인 추천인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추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일에서 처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우마무스메는 다이와 스칼렛인데요. 다이와 스칼렛 같은 경우는 중거리로 많이 투입하기도 하지만 전체적인 경기장을 분배하면서 전이 겹치는 걸 최소화하다 보니 마일로 사용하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다이와 스칼렛을 마일 도주로 투입하실 것을 추천해드리는데요. 이렇게 마일 도주로 투입할 경우 적성도 전부 A로 따로 인자를 챙길 필요도 없으며 각성 스킬도 따로 배울 필요가 없다 보니까 각성 레벨 일 레벨로 바로 육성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육성 보너스를 보면 근성 이십 퍼센트에 스피드 십 퍼센트로 근성이 달려있는 거는 조금 아쉽다고 볼 수 있지만 스피드 십 퍼센트가 달려있어서 스피드 고점을 달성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목표하는 능력치로는 스피드 천이백에 스태미나 육백, 파워 육백, 근성 삼백에 지능 천이백을 목표로 이 근처에 맞춰서 육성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능력치를 쉽게 달성하기 위해서 추천하는 인자 조합으로는 스태미나 십이 인자에 파워 육 인자를 베스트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 인자 조합은 내 인자가 전부 준비되었을 때만 가능한 조합이기에 그 차안을 말씀해드리면 친구 인자를 통해서 스태미나 구 인자를 대여하신 후에 보유한 인자 중에서 스태미나 삼 인자는 무조건 투입하시고 난 후 보유한 파워 인자 중 가장 높은 인자를 넣으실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하는 서포터 조합으로는 스피드 이에 지능 삼에 친구 일이 제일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여기서 핵심이 되는 카드들은 스피드에는 키타산 블랙과 킹 헬로, 이 둘이 없을 경우 스위프토쇼나 에이신 플래시, 베포 스페셜 위크를 넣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능에는 파인모션 이돌 이상 혹은 마블러스 썬데이, 마치카네 후쿠키타로, 이코노 디톡스, 그 다음에 아그네스 타키온을 추천해드리며 친구에는 꼭 타진화를 대여하셔서 컨센트레이션을 배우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다이아 스칼렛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두 번째로 추천해드릴 우마무스메는 오구리 캡입니다. 제가 처음에 설명해드린 것처럼 마일은 더트랑 겹치는 우마무스메가 많다 보니까 마일에 삼성 우마무스메를 하나 넣는 것이 가장 좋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 이유는 작전을 최대한 겹치지 않게 추천하다 보니까 여기서 오구리 캡을 넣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여기서 삼성을 추천한 이유는 우마무스메는 시작 시에 삼성 선택권을 지급하고 있고 거기서 선택의 일 순위는 마루젠스키 혹은 오구리 캡으로 볼 수 있는데요. 그중 오구리를 선택하신 분은 마일 선행으로 투입하실 것을 추천해드리며 마루젠스키를 선택하셨으면 다이아 스칼렛을 선행으로 내리시고 마루젠스키를 도주로 넣으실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경기장 베스트 조합을 맞추기 위해서는 오구리 캡이랑 마루젠스키 둘 다 있는 게 가장 좋으며 그 둘 중 하나는 더트로 보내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만약에 여기서 오구리 캡이 없을 경우에는 타이키 셔틀로도 대체가 가능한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오구리 캡 같은 경우 마일 선행으로 투입 시 둘 다 적성이 A로 인자를 통해 따로 개조를 진행하실 필요는 없고요. 육성 보너스도 보게 되면 스피드 이십 퍼센트에 파워 보너스 십 퍼센트로 제가 보기에는 우마무스메에서 가장 이상적인 육성 보너스를 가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구리 캡 같은 경우는 각성 레벨을 삼 레벨로 올려서 사용하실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사, 각성 삼 레벨 스킬, 먹보 스킬 같은 경우는 선행일 경우 중간에 무조건 스태미나를 회복해주는 스킬로 경기장에서 안정성을 높여주는 역할을 맡고 있고요. 또 금 회복 스킬이다 보니 경기장에서도 점수를 벌기에 아주 용이한 스킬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오구리 캡을 육성하실 거면 각성 레벨 삼 레벨로 올려서 육성하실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목표하는 능력치로는 스피드 천이백에 스태미나 육백, 파워 팔백에 근성 삼백, 지능 천을 목표로 이에 가깝게 육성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천하는 인자 조합은 스태미나 십이 인자에 파워 육 인자를 베스트로 보고 있으며 여기서도 베스트 인자 조합이 불가능하신 분들은 다이아 스칼렛과 동일하게 스태미나 십이 인자부터 챙기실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하는 서포터 조합으로는 스피드 이에 지능 사 혹은 스피드 이, 지능 삼, 친구 일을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서 핵심이 되는 카드들은 키타산 블랙과 킹헬로, 대체할 수 있는 카드는 스위프토쇼랑 에이신 플래시, 베포 스페셜 위크가 있고요. 지능에는 파인모션 이돌 이상, 마블러스 썬데이, 다이아 스칼렛, 마치카네 후쿠키타루, 이크노 디톡스, 아그네스 타키온을 추천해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아까와 다르게 다이아 스칼렛이 추가된 이유는 다이아 스칼렛을 육성할 때 아무래도 다이아 스칼렛이 육성마다 보니까 투입이 불가능했던 부분이 있고요. 여기서는 다이아 스칼렛도 좋은 선택지인 점 꼭 체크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타즈나를 대여해서 투입하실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 선행 같은 경우도 concentration이 유효한 스킬이다 보니까 타즈나를 넣으시고 육성의 안정도를 높이고 concentration을 배우시는 것도 좋은 선택지 중 하나이고요. 여기서 지능을 선택할지 아니면 concentration을 추가할지는 취향에 따라 추가적인 선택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일에서 추천하는 우마무스메는 보드카입니다. 보드카 같은 경우에는 따로 우마무스메 뽑기를 진행하지 않아도 육성이 가능한 우마무스메로 따로 뽑으실 필요가 없다는 장점이 존재하고 있으며 이 경우 마일 부분 선입으로 투입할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드카 같은 경우는 각성 삼 레벨을 우선적으로 챙기시면 좋을 거라고는 생각하는 게 바로 금회복 스킬 호전 일숨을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선적으로 금회복 스킬이라는 것에 대해서 충분한 메리트가 있다고 보고 있으며 직선을 달리고 있을 때면 발동하는 회복 스킬이기 때문에 경기장 점수를 벌어온다는 점에서는 좋은 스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호전 일숨이 경기장에서 무조건적으로 스태미나를 안정적으로 회복시켜주는 게 아니라 스태미나를 조금 여유롭게 육성을 하셔야 되는 부분인데요. 이 이유는 호전 일숨이 발동하는 타이밍이 직선이면 어디서나 발동하기 때문에 아예 스태미나가 꽉 차있는 처음에 발동할 수도 있고 경기가 다 끝난 마지막 타이밍에도 발동할 수 있는 부분이라 너무 맹신할 수 있는 스킬은 아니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육성 보너스는 파워 이십 퍼센트에 스피드 십 퍼센트로 육성에 있어서는 이상적인 보너스를 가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목표하는 능력치로는 스피드 천이백에 스태미나 육백, 파워 구백에 근성 삼백, 지능 구백을 목표로 이 근처로 육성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천하는 인자 조합은 동일하게 스태미나 십이 인자 혹은 파워 육 인자를 베스트 조합으로 보고 있습니다. 서포터 조합은 스피드 이에 지능 사 혹은 스피드 이, 파워 일, 지능 삼으로 높은 파워 보너스를 살리기 위해 파워 카드를 한 장 넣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하며 지능과 파워에 대해서는 육성하신 후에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핵심이 되는 카드는 키타산 블랙과 킹헤일로를 보고 있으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대체할 카드로는 스위토쇼, 에이신 프레시, 베포 스페셜 위크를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파워를 투입하실 거면 에스에스알 오구리 캡 혹은 히시 아마존을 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능은 파인모션 이돌 이상 혹은 마블러스 썬데이, 다이아 스칼렛, 마치카네 호쿠키타루, 이코노 디톡스, 아그네스 타키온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경기장 추천 리스트 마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조합은 제가 현 상황을 보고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이상적인 조합으로 추천해드린 거고요. 보유하고 있는 우마무스메나 카드, 인자 상황에 따라 추가적으로 변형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아마 중거리, 장거리, 마일까지 추천 리스트를 마무리하고 나서 일 성, 이 성, 삼 성 관계없이 완벽하게 경기장마다 겹치더라도 일 티어 리스트를 간략하게 소개시켜드릴 예정이며, 아마 우마무스메를 하나씩 짚어가는 용도로만 하고 아마 이렇게 세세하게 우마무스메를 찍기보다는 간략하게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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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가 있다고 소개시켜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유바!
限界だって超えてみせる。諦めないで I believe いつか決めたゴールに届けてそって走りまくれもっと笑い合えた季節の中で、風も音も光も追い越しちゃって誰も知らない明日へ進め。君と夢を重ねてるこの胸に昇る太陽、噛みしめてこう。君と夢をかけるよ、いつまでも希望とともに。